우리나라 최대 쇼핑관광 축제인 2016 코리아세일페스타 공모 사업에 안동 구시장이 선정돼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안동 찜닭의 원조인 이곳 구시장에서 치맥축제도 열릴 예정입니다. 조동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산업통상자원부가 공동 주최하는 코리아 세일 페스타는 내외국인을 대상으로 다양한 문화관광 이벤트를 종합적으로 아우르는 쇼핑 관광 축제입니다. 9월 29일부터 10월 19일까지 열리는 2016 코리아 세일 페스타에 안동 구시장과 문화의 거리 일대가 선정됐습니다. 구시장 등 세계 상가의 연합사업단은 10월의 어느 멋진 전통시장에서라는 주제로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과 연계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진행할 계획입니다. 10월 1일에는 구시장 찜닭골목에서 찜닭과 생맥주, 비보이, 힙합 공연이 함께하는 치맥축제를 진행합니다. 10월 8일에는 문화의 거리 야경 속에서 커피와 와인 파티를 개최하고 10월 15일에는 떡볶이 골목을 중심으로 막걸리 파티를 열 계획입니다.
찜닭골목에는 치맥축제, 또 그 남서상가 쪽에서는 뭐 막걸리 축제, 그리고 우리 문화의 거리에서는 이제 와인 축제 이런 것을 행사를 하려고 지금 행사 준비를 하고 있고.
행사 기간 동안 많은 내외국인이 찾게 돼 안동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쇼핑 관광 명소로 발돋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게 된 셈입니다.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과 연계한 문화관광 쇼핑축제 개최로 문화관광 활성화는 물론 전통시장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역을 살리려는 부단한 노력들이 일시적인 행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역의 특성화된 행사로 정착돼 지역 발전을 견인해야 할 것입니다. MBC 뉴스 조동진입니다.